뉴그린 뉴스. 인기 영화배우 송윤아 양이 뉴그린 광고에 나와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
물 좋은 소주가 좋다. 대관령 기슭 청정수로 빚어 미네랄이 살아있는 깨끗한 소주. 뉴그린.
수고들 하셨어요. 뉴그린 한 잔 어때요?
뉴그린 한 잔 어때? 좋지. 한 잔 어때?
한편 온 나라 애주가들은 물 좋은 뉴그린에 푹 빠졌다고 합니다.
난 뉴그린 깨끗하니까.
물이 좋아 깨끗한 소주 뉴그린.